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토순이티비의 토순이 언니인데요. 오늘은요, 달콤하고 맛있고 모양도 내기 쉬운 달고나를 만들 거예요. 지금 제 동생이 한 명이 찍고 있고요. 한 명은 지금 달고나가 잘 떨어지도록 기름을 바르고 있어요. 그것도 발라주세요.
네.
기름을 잘 발라야지 우리가 맛있는 달고나를, 그리고 또 잘 떨어지는 모양 예쁜 달고나를 만들 수 있거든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리 와보세요. 자, 자, 너 지승이는 이거를 바르고 나서 살짝씩 닦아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저는 달고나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자, 불을 켤게요. 불은 약불에서, 아, 젓가락을 안 갖고 왔구나. 젓가락을 준비해서, 어머! <laughs> 젓가락을 준비해서 설탕을 녹여주세요. 설탕이 이제요, 제가 해보니까요, 불을 약하게 하면은 늦게 녹는데, 늦게 녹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요, 약불보다는 중불에서 하는 편이에요. 중불에서 해야지 이게 정, 적당히 녹으면서도 타지도 않고 좀 빨리 녹더라고요. 그래갖고요, 저는 중불로 하고요. 자, 어, 지금 설탕이 벌써 이만큼이나 녹았어요. 중불로 하니까.
그리고 설탕이 다 녹으면 소다를 넣어야 돼요.
네, 네, 소다를 넣어야 돼요. 근데 소다가 이제요, 소다 양이 잘못돼가지고 저희가 언제 <laughs> 만드는데요, 소다 양이 잘못돼가지고요, 소다 양이 잘못돼갖고 달고나가 이따만하게 부풀어 오른 거예요. 아, 깜짝 놀랐어요. 그때 엄청 커가지고 그때는 근데 먹으니까 식감이 솜사탕 먹는 것 같았어요. 막 바스락바스락해요. 식감은 좋았는데 맛이 조금 썼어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벌써 이만큼이나 녹았어요. 설탕이 점점 물이 되고 있어요. 아, 설탕 많이 넣었는데 양이 이만큼밖에 안 돼요. 음.
그러게요.
음. 자, 이제 점점 걸쭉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때는 계속 저어줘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불은
위험해요.
그러니까
아이들 혼자 하면 안 돼요. 저는 저는 요리 경험이 많이 있답니다. 자랑 자랑. 자, 이제 소다를 넣을 거예요. 자, 이 정도 녹았으면은 소다를 넣어야 되는데 불을 끄고 소다를 손으로 집어넣어주세요.
근데 오늘 왜 토순이가 안 나왔냐고요?
음, 토순이가 불에 타면 토순이 죽어요. 자, 이렇게 이제 소다를 넣고 빠르게 저어주세요. 이거 찍어야지, 지용아! 어디가! 자, 이걸 이렇게 계속 저어주다 보면 이렇게요. 여러분 냄새는 안, 안, 냄새는 안 되겠지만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진짜. 황금빛 달고나! 예쁘죠? 자, 어쨌든 자, 끝까지 잘 저어.
다 된 것 같은데요?
음, 잠시만. 야, 이거! 잠시만. 계속 젓고 있고요. 잠시만요. 얘 굽기 전에 잠깐만.
그리고 모양틀이 필요해요.
네, 모양틀.
모양틀이 빠질 수가 없겠죠?
자, 이제 이거 한 번만 닦고요. 자, 이제 그만 발라, 그만! 자, 이제 저는 붓도록 하겠습니다. 오, 달고나 진짜. 달고나는 진짜 엄청난 맛인 것 같아요. 진짜 달콤하고 맛있는. 지성아, 숟가락 좀 갖고 와봐요.
맛있겠네요.
아, 네.
그리고 이거 좀 굳었다 눌러야 돼요.
<laughs> 저희가 몇,
그냥 누르면 이게 딱 부탁이 안 돼요.
몇 번을 실패했는지 몰라요, 진짜.
네.
달고나, 달고나 다 완성했는데 이제 모양들을 잘못 찍어가지고 다 날라, 달라붙고.
소다 많이 넣지 마세요.
그럼 써요.
여러분, 고기 굽는 소리 들려요?
고기 굽는 거 아니에요.
짜잔! 달고나가 지금까지는 이렇게 됐어요. 달고나, 달고나. 완전 맛있는 달고나.
그리고 이제 모양틀.
자, 이제 이거를 조금 굳으면요. 조금 굳으면은 이게 뭐지? 아, 이게 조금 굳으면요. 누르개로 누른 다음 모양새를 찍어야 되잖아요. 모양새 뭘로 할까요?
음,
음, 어.
사랑의 하트!
아니, 하트 예쁜데요?
아니면 이걸로 할까요? 이거 뭘로 할까요, 여러분?
음, 좋아요. 전 이거요.
하트요.
이거?
하트, 하트.
이거? 사랑의 하트! 사랑의 하트로 할게요. 자, 아직 누르면 안 돼. 오, 달라붙을 뻔했어. 사랑의 하트. 잠시만요. 하트가 비어있어. 마음이 깨진 게 아니야. 사랑의 하트. 하트, 어쨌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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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자, 어, 아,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잠시만요. 어, 이제 좀 눌러도 되려나? 어, 눌러도 되겠지? 되겠죠? 어머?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 아닌 것 같은데? 헐, 망했다. 안 돼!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야. 어, 엄청난 다행이야.
저게 잘 붙으면 참기름을 발라야 돼요.
자, 참기름 아닌데 이거?
그리고 이제,
카놀라 사랑의 하트.
그리고 이걸 성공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트.
자, 어디 한번.
자, 우리 이제 떼볼까요?
그래요. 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
어이.
안, 아예 떼지는 게 소, 실패할 것 같은데?
실패했어요.
어? 바닥에 없어, 쓰레기들이.
여기 빨리.
와! 손 아파.
음.
아야.
안
자, 여러분, 이제 한 손만 떼면 돼요. 와! 아, 나 달고나!
어, 다행이다.
오, 다행이에요. 자, 이제 이걸 떼볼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여기가 좀 식었다 하세요.
일단은 접시에 옮길게요. 저희가 아까 첫 번째로 성공한 달고나가 있었어요. 접시가 여기 있네요. 어, 다 비었어. <laughs> 여러분, 아까 몇 개를 만들었는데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어쨌든 달고나
방금 내가 제가 어,
난 아까 별로 안 먹었는데.
뭔가요?
난 방금 달고나 먹었는데.
달고나를 저희는 이렇게 부셔서 조각으로 하나씩 먹어요! 아, 뜨거워. 손이 빨개졌어요. <laughs>
아뜨 실패.
그럴 땐 차가운 물로 씻으면 돼요.
자, 조금 식힐게요. 어머, 먹을래요?
하트 모양.
여러분, 달고나 좋아하세요? 음, 달고나 맛있겠다. 음,
맛있어요?
달고나 맛있지 않아요? 먹을래요? 다시 한번 먹어요.
맛있네요.
지승이도 하나 먹을래?
응.
어떤 거 먹을래?
근데 이거 조금 쓴데요?
아, 그래요?
어디요?
저는 별로 안 쓴 것 같은데요?
안 준대요?
아주 조금 써요.
아, 뜨거워. 이거 하트가 망가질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자, 하나 더 뗐습니다. 젓가락으로 하면 제가 젓가락으로 하면 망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음. 이쑤시개로, 이쑤시개로 하면 망할.
조금만 모양티를 찍을게요.
음.
모양틀 찬스.
우리 집에는 이렇게 됐어요.
아, 뜨거워! 뜨거워 죽을 것 같아.
실패했어요?
아니요, 아직 아직은 아직까지는 성공이에요.
오.
아직까지는. 야야야, 아야! 뭐 한 거야?
제유.
사랑해! 사랑해!
오늘은 실패입니다.
하나 더 할까요, 우리?
안 돼요.
왜요?
그냥 하자요.
이번에는 지승이가 촬영을 할래요?
네, 좋아요.
뭐.
누나, 이제 눌러?
네? 네.
처음 만들어?
뿌르르르르.
오늘 처음 눌러?
그만 좀 해요.
알겠어, 그만할게.
이제 빠이빠이.
에? 아니야. 먹는 걸 보여줘야지.
맞다.
자, 얘는?
먹방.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 달고나를.
음, 방에 가서 먹어야지. 자, 제가 달고나 들고 갈 테니까 카메라 들고 가세요.
일로 오세요.
오, 맛있는 달고나들 따라오세요. 음, 달고나 맛있겠죠? 맛있겠죠? 달고나, 달고나, 달고나. 네, 다 같이 먹어볼게요. 음, 내 사랑 달고나.
자, 제가 한번 이 달고나를 마셔보겠습니다.
달고나. 음, 달고나 속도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음, 맛있어요.
보여요?
성공이에요, 이거.
성공.
음, 얘는 조금 탄 건데 그래도 맛있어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저는 왜 안 먹어요?
아, 맛있어요?
저요.
네.
그 소리는 저희, 저희가 텔레비 트는 거예요.
음.
화장하고 동그라미 위에 올라왔다가
어, 맛있겠죠? 달고나. 달고나 있는 햄은 달고나를 만들어요.
입을 갖다
햄이 하트 달고나.
여러분, 너무 맛있는 달고나 한 번씩은 만들어 보셔야 되겠어요. 진짜 집에서 만든 게 모양도 원하는 거를 할 수 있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안녕. 아야! 어, 내 달고나님! 안녕!
무릎에 떨어졌어요.
어머? 안녕.